여러분들의 인생 살아가면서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까? 관심 두는데 우리의 마음이 가고 우리의 시선이 가고 또 온 마음들을 다 그곳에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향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제도나 또 어떤 물질에 관심을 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 하나님께 관심을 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clears throat> 여러분은 어디에다 관심을 두고 있습니까? 이 문제를 해결할 때 도움을 줄 사람에게 관심을 두고 있습니까? 아니면 힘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시인은 시편 121편 1절 2절에서 그 도움의 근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또한 어떤 사건이 벌어졌을 때 오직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며 마지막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키게 됩니다. 그 출애굽시키는 과정 가운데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쏟아지게 됩니다. 바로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가 10번째 재앙 앞에 그는 두 손을 들고 나서 빨리 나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애굽을 떠나라. 여러분, 하나님의 기적을 그들은 체험했던 사람들입니다. 눈을 뜨고 피부로 느끼며 10가지 재앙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초태생, 전부 다 죽는 죽음의 그림자가 지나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양의 피를 발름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10가지 재앙을 극복하며 이겼습니다. 마지막 바로가 다 떠나라고 했을 때 그들이 떠나서 진을 친 곳이 어디였는가 보면 14장 출애굽기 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북쪽으로 올라가는 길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장막을 쳐야 될 곳 바알스본 맞은편에 장막을 치라고 했습니다. 그 장막 친 장소는 앞으로 나가면 여러분 바다 홍해였습니다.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는 그런 곳에 하나님께서 장막을 치라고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바로가 병거를 동원하고 마병과 군대를 여러분 보내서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잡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10가지의 하나님의 재앙을 친히 몸으로 경험했던 그들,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이런 다급한 상황 가운데 출애굽기 14장 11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지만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여건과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이야기하지만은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바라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문제가 생기고 상황이 극박해졌을 때 하나님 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들이 바라보는 것은 땅이었습니다. 갇혀있는 땅, 뒤쫓아오는 바로의 병거, 앞에 홍해를 바라보며 절망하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구원을 행하신 하나님을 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싸우신다는 것을 말씀하며 여호와를 앙망하라, 여호와를 보라, 여호와께 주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출애굽기의 홍해 사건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들, 문제가 생기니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다. 절망하고 좌절합니다. 그들에게 여호와를 앙망하고 보라고 말씀하며 모세의 지팡이를 내려쳤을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가는 기적을 체험하게 됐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쳐다보지 않습니다. 원망하고 좌절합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 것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오늘 본문 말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먼저 이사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28절에 보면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그 하나님을 앙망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제국이 영원합니까? 이스라엘을 무너뜨렸던 앗수르, 여러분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유다를 점령했던 바벨론은 여러분 메대와 바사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들은 또한 헬라에게, 그 다음은 로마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너희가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또 하나님은 땅끝까지 창조하신 창조되신 하나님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분, 절대 주권을 가지신 분, 그분은 피곤하지 아니하시고 곤비치 아니하시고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혜가 무한하신 분, 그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인간은 한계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인간의 한계성을 초월하시는 여호와 영원하신 분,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본문 29절에 보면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피곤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피곤한 인생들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곤비치 아니하시지만 곤비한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국의 힘이 아닙니다. 물질의 힘도 아닙니다. 권력의 힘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는 힘을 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힘은 여러분 일시적입니다. 힘이 강한 것 같지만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인생에 있어서 가장 원기왕성한 시기가 소년의 때요 장정의 시절입니다. 아무리 강한 때라 할지라도 때가 되면 힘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소년도 피곤하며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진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이 사건은 신흥 강국이었던 바벨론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소년처럼 장정처럼 힘이 강하지만은 이 강대국이 곧 망할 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한계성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종종 한계성을 느낄 때마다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치고 힘들고 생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가 인생에게 종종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창조주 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31절에 보면 우리 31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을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치고 피곤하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 누군가? 그 힘은 어디서 오는가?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힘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힘이 온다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번 주간에는 민족의 명절인 설날이 있습니다. 친지들이 모일 것이고 자녀들이 함께 부모와 함께 모여지게 될 것입니다. 감사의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올 1년을 정말 여호와를 앙망하는 믿음의 가족들, 믿음의 여러분 은혜의 역사가 있는 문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가족인 것입니다. 정말 갑진년 값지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해야만 합니다. 새 힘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앙망한다는 이야기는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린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여러분 실망하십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같지만 바라보면 곧 실망합니다. 환경을 바라봐도 우리는 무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하며 기다릴 때 능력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바벨론, 그렇게 강해 보일지만은 망할 것을 말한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원할 것이며 그들은 포로지에서 귀환할 것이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앙망한다는 이야기는 한 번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계속 계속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우리 마음에 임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다가 돌에 맞는 광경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화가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분노하며 그들이 돌을 던집니다. 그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스데반이 보지 않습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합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고 아픔이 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바라보면 여러분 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좌절하는 이유는 우리의 시야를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하게 됩니다. 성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55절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자기 우편에 서신 것을 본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돌은 날아오고 있습니다. 험한 욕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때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 여호와를 앙망합니다. 여러분, 문제를 보면 문제 속에 파묻혀서 문제를 여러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스데반은 하늘을 바라봅니다. 성서는 말하기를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처럼 빛났다고 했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우리 주님께서 벌떡 일어나시는 것을 봅니다.
스데반의 영혼을 받으시는 하나님과 우편에 서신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의 마음은 평안을 얻게 됐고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처럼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인생에 살다 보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거기 바라보시면 안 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마음에 진정한 평안의 힘이 와서 우리의 모습은 천사의 얼굴처럼 빛날 것입니다. 천사의 얼굴처럼 빛난 사람들을 기록한 것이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믿음의 용장들이었습니다. 상황과 여건이 좋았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없었습니다. 환난과 핍박과 순교의 현장까지 달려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앙망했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 상반절에 보면 그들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그 하늘에 있는 것이라. 더 나은 본향, 하나님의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앙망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가리켜 한 문장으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에 보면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갔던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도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제단을 쌓았던 사람입니다. 자식 바라보면 제단을 쌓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니 이삭을 올릴 제단을 쌓을 수가 있었습니다. 모세는 왕궁에서 왕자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환난과 오히려 고난을 기쁨으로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자기를 팔아먹고 그 때문에 옥살이를 하게 되고 아픔과 고통을 견뎠던 요셉은 그가 힘이 있었을 때 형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형님 보다 나를 먼저 애굽 땅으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어디에 관심을 두고 바라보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여호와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문중이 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그 힘을 얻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바라보면 실망합니다. 주님 바라보고 새 힘을 얻으심으로 진정한 설날을 맞이하며 갑진년 값지게 주와 함께 동행하시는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